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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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희가
와!
이게
와!
이게
여러분 침착하세요.
왜
이게 저희가
여러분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긴급 긴급 왜 이게 무슨 일이야?
긴급 침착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조금 조용해.
네.
오케이.
와. 저희가 1위를 했습니다.
인기가요에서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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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와,
와, 저희
한 명씩 빠르게 소감 한번 할까요?
좋아요.
저부터 할게요.
네.
이렇게 첫 인기가요 1위를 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네, 저는요 저희 막방 인기가요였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거기서 꼭 1위를 해보는 게 진짜 제 꿈이었는데 이렇게 제 꿈을 저희 1집에서 이룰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렸고 저희 음방 무대에 힘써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팬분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와! Yes yes.
네, 뭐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함께 힘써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희 플레이스트 식구분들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Yes yes.
네, 진짜 저희가 이렇게 갈 수 있어서 다 여러분 덕분에요. 여러분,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제 인기가요에서 첫 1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으로도 화이팅!
화이팅!
네.
예.
네, 네.
오케이, 다 말했죠?
아니, 다 말해. 똑같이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지금 너무너무 yes yes한 상황이고 이제 저희가 인기가요에서 진짜 1위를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 여러분 그냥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영광이에요.
와, 진짜 너무 진짜 실감이
정말 충격적인 게 저희 단체 인사 안 드려서 단체 인사 한번 드릴게요.
좋아요.
네, 저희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24
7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와우.
너무 좋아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맞아요.
인기가요에서 첫 1등 한 게 wow.
Amazing.
되게 yes yes한 상황입니다.
Yes, yes,
Yes, yes.
Yes, yes.
투어스 yes.
앵콜 살짝 해줄 수 있어?
그럼요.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어디부터 가나요?
처음부터 가야죠.
<clears throat>
따라라라라.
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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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One more time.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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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거울 속에 내 표정
거울.
봐.
So good.
So good.
기다려온 기대
연습했던 손들이 서로 그대로 하면 돼.
하면 돼.
헤어스타일 체크하고
에이.
한번 쳐다봐.
발걸음은 내 걷던 그 길로.
계획은 완벽. 빨리 말 걸어보고 싶어.
같이.
헤이! 저희 1절까지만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혼자
셋, 둘,
둘, 하나, 둘, 셋, 넷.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려워.
내 이름은
자, let's go. 5, 6, 7, 8.
9,
감사합니다.
예. 와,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바로 저희가 다음 스케줄도 있으니까
네.
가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소중한 1위라는 걸 안겨주셨으니까 저희가 또 어떻게 안 보러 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기특해.
기특해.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멋있어.
내 친구 멋있어.
귀여워.
여러모로 많은 힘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원동력이세요 저희.
맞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좋아요.
1위 기념으로 만난 거 먹으래요.
오.
뭐 먹을까? 오늘 경민이가 사나요?
오케이, 제가 사겠습니다.
경민아? 지킬 수 있는 말이 없어.
아이스크림 한 개씩 사줘.
아, 오케이, 각자 아이스크림 하나씩 다 사주는 걸로.
Oh
아니, 진짜 사줄게요.
진짜?
해가지고 그러면 오늘 아이스크림 사서
인정해줄
위버스 올리겠습니다.
와! 오케이.
너 이거
팬분들 기다릴게.
저 살게. 아, 저 살게요.
형 근데
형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적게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이따 진짜 제가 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께도 하나씩 다 사드리고 싶은데 너무 많다 보니까.
오.
자, 그럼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는 이제 다음 스케줄을 소화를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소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가기 전에 캡처 타임을 못했죠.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무조건.
캡처
좋아요.
1위.
캡처 타임 1위니까 그러면 오늘 저희 첫 만남이랑 비슷하게 1?
1 해볼까?
좋아요.
좋아요. 6, 7, 8, 찰칵. 2, 2, 7, 8, and 찰칵. 네, 다음 포즈는 여러분 한번 추천 부탁드릴게요.
추천해주세요.
볼콕을 할까요?
좋아요.
볼콕 좋아요.
좋아요.
볼콕 좋아요. 하나, 둘, 셋, 찰칵. 둘, 둘, 셋, 찰칵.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정말 최고의 하루를 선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오늘 하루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많은 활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투어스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네.
24
7 with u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들.
경민 군이
제가 여러분들 1위 진짜 오.
네, let's go.
조심해. 아, 조심해.
진정해, 진정.
여러분들 1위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인사할까요? 안녕.
사랑해요.
안녕.
안녕.